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무고 피해자 연대라고 합니다. 2019년부터 성폭력 범죄 수사와 재판에 성인지 감수성이 본격적으로 고려됨에 따라 증거가 없어도 고소인 여성에게 매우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술만으로도 남자에게 유죄 판결이 나오는 사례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물론 이런 엄벌주의로 인해서 성범죄를 예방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은 좋지만 문제는 그 부작용 또한 너무 많아졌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무고하게 남자가 단지 고소를 당했다는 이유만으로 직장을 잃거나 또 옥살이를 하게 되는 경우는 예사고, 심하면 너무 억울한 나머지 남자 스스로 죽음을 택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다시금 말하지만 성인지 감수성으로 인해 현재 성범죄 수사와 재판 과정은 사실상의 유죄 추정의 원칙으로 이루어진다고 느낄 만큼 남성들에게 매우 불리하게 흘러갑니다. 물론 2024년 1월에 천대엽 대법원 판결 이후로 어느 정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곤 하지만 무고하게 피해를 받는 남성의 입장에서는 여전히 불합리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동탄 화장실 무고 사건이 있죠. 원래 모든 수사와 재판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란 적어도 고소당한 사람이 유죄로 증명되기 전까지 그 고소당한 사람을 무죄로 취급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고소당했다고 해서 직장에서 불이익이 있어도 안 됩니다. 또한 고소당한 사람의 죄를 수사기관이나 피해자 혹은 검찰이 의심의 여지 없이 증거로 증명해야 함이 옳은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많은 사람들은 전 세계에서 오로지 한국만 유일하게 성범죄를 성인지 감수성으로 인한 사실상의 유죄 추정으로 다루고 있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소당한 사람은 내가 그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내야 하는데 그것은 사실 평범한 사람들에겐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성의 고소만으로 너무 많은 남자들과 그 가족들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죽어나가고 사회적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저희 성무고 피해자 연대는 그런 지옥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저희는 도대체 왜 증거도 없이 고소를 당하고 억울하게 유죄를 받고 옥살이를 하거나 돈을 물어주거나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사람이 많은지 생각하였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하나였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한쪽 성별에만 유리하게 흘러가는 그 감수성 때문에 죄를 짓지도 않은 사람이 너무 많이 죄인이 되었고, 만약 1만큼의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면 10만큼의 죄값을 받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 1만큼의 죄를 지었다면 그 사람은 1만큼의 죄값만 받아야 합니다. 더 이상의 억울함이 많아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사람끼리 이 세상의 거대한 잘못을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저희가 이 사회에 주장하는 건 크게 6가지입니다.
첫 번째, 성무고 피해자들끼리 뭉쳐서 이 지옥 같은 사회에서 살아남기. 두 번째, 성인지 감수성 판례 폐지 요구. 세 번째, 성무고 피해자에게 성범죄 피해자와 동일한 법률, 경제적 지원 요구. 네 번째, 성무고죄 신설과 성무고죄 성립 요건의 대폭 완화 요구. 다섯 번째, 성무고 범죄자의 신상 등록 요구. 여섯 번째, 성인지 감수성 기반 판결 실태 조사 및 재심 확대. 이런 저희의 요구가 세상에 닿을 때까지 저희는 열심히 살아남아서 정의를 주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영상에서는 성무고를 당한 피해자가 얼마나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영상에 공감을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희 카페 회원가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